안녕하세요, 윤홍균입니다. 오늘은 어, 나라시 이렇게 공이 있으면 이렇게 횡회전으로 거는 드라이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일단 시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슬로우 모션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어, 슬로우 모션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슬로우 모션을 봤는데 그냥 공이 이렇게 옆으로 휘게 가는 드라이브, 그러니까 백 쪽에서든 뭐 화쪽도 마찬가지긴 한데 공을 요런 느낌으로 맞추는 거를 이제 그냥 나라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뭐, 뭐 자주 쓰는가? 자주 쓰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이거 사실, 어, 약간 회전을 다르게 준 거니까 아주 많이 쓰기는 쉽지가 않겠죠. 어, 어떨 때 사용하느냐, 만약에 상대를 백 쪽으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화 쪽으로 걸고 나서 상대가 넘겼을 때 백 쪽으로 이렇게 좀 빼고 싶을 때 그냥 걸면 일자로 나가니까 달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요, 요런 식으로 하면 좀 더 나가니까 그럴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일단 하는 법을 알려드리면, 어, 드라이브를 공을, 공이 있으면, 공이 있으면 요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맞추는 겁니다. 손목을 쓰냐 안 쓰냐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왜냐하면 손목을 썼는데 써가지고 잘못 너무 많이 써버리면 이게 눌러져요. 그래서 네트 가까이에 뜬 볼 같은 경우에 손목을 쓰면서 하시면은 훨씬 많이 돕니다. 예. 근데 이제 좀 거리가 있을 때는 손목을 쓰면서 하려면 좀 스윙이 앞쪽으로 나가셔야 돼요. 요, 요런 식으로. 지금 한 게 사실 그런 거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어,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보시니까 지금 공이 이렇게 날라왔을 때 제가 살짝 라켓을 밑쪽으로 내렸다가 공이 오는 걸 보고 요런 식으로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그냥 나가죠. 그죠? 왜냐면 멀리 보낼 때는 스윙이 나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공을 이렇게 맞춘다는 거. 공을 긁어서. 근데 이렇게만 맞추면 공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약간 뒤쪽인데 약간 아래, 아래 뒤쪽으로 민볼 드라이브 걸 때하고 똑같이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서 공만 요런 느낌으로 맞추면서 스윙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스윙 이렇게 해서 맞춰 나가고 공이 있으면 이렇게 맞춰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예. 굉장히 간단합니다. 원리만 설명을 한 거예요. 자세나 이런 것들은 사실 화드라이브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화드라이브를 이렇게 돌아서 하는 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예.
쫙 걸면. 그러면 요걸 했을 때, 어, 만약에 상대가 이런 걸 했어요. 그럼 받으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으로 미셔야 됩니다. 그냥 갖다 대버리면 옆으로 튀어버려요. 예. 그래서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준다고 생각하면서 쭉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어쨌든 내가 썼, 내가 쓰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예. 이걸 썼을 때는 상대가 일단 받았을 때 또 다음 대처하기도 편해요. 예. 자, 내가 이렇게 걸었어요. 그럼 약간 횡회전성으로 가죠. 내가 드라이브 걸었는데 상대가 그걸 알고 있지 않은 한 화 쪽으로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받으면 백 쪽으로 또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걸고 백 쪽에서 기다리고 있으셔도 그런 시스템도 연습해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으로 하나 또 생각해 볼 만한 게 카트볼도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 카트볼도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 그럼 카트볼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살짝 이게 이렇게 있으면, 자, 민볼이, 민볼이 공이 이렇게 있다 치고 요런, 그러니까 여기서 요런 느낌으로 갔다면, 여기서 요런 느낌으로 갔다면 카트볼은 요 올려주는 힘이 더 생기면 됩니다. 올려주면서 손목을 좀 더 쓰시는, 요때는 손목을 좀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 예. 민볼도 손목 쓰셔도 상관없어요. 예. 손목을 처음에는 가급적 이렇게 묻히는 이 느낌만 아시는 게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손, 잘하는 사람들은 손목 많이 씁니다. 예, 전 잘 못해가지고 손목을 많이 쓰진 못하지만, 예, 저는 거의 약간 팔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스윙으로. 예, 물론 확실한 건 손목을 쓸 때도 있지만, 예, 근데 손목을 쓰는 게 훨씬 더 도움이, 아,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예, 카트볼은 카트볼이니까 올려서 해야 되니까 요 올리는 힘만 좀 더 준다고 생각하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라시 드라이브는 말 그대로 기술이에요. 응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어, 사람들 하는 거 보면서 나 이런 거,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이 드셨을 때 한 번씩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나라시에 관한 거는 요게 다가 되겠습니다. 짧죠? 네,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 뭐 사실 굉장히 굉장히 간단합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하고 설명은 말은 쉬워요. 예, 말은 굉장히 쉽습니다. 말만 쉽고 막상 해보면 안 되고, 어, 너 왜 그렇게 가르치니? 이런 꼴이 되는데 자꾸 하시다 보면 다 됩니다. 네, 다 되시니까 원리를 알고 내 폼에 접목시키고 이렇게 하는 연습을 자꾸 해보셔야 이제 나중에 실전에서 써먹으실 수 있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고, 저의 자세나 저의 폼은 그냥 말 그대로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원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원리가 가장 중요해요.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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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해드리면, 어, 다리는 이제, 어, 다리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화드라이브가 오른발에서 왼발로 가죠. 오른발에서 왼발로 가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화스윙은 똑같은데 좀 다리를 좀 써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앞쪽으로, 앞쪽으로 간 팔로만 하는 것보다는 이제 몸을 사용해서 했을 때 공이 더 많이 돌기 때문에 다리의 중심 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팔은, 팔은 이게 팔이 이렇게 젖혀지잖아요. 이렇게 젖혀지잖아요. 젖혀지기 때문에 그 이거 팔이라고 설명하기보다는 그립이라고 할게요. 차라리 그립은 약간 내려잡는 게 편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위로 잡으면 이렇게 돼요. 예, 이게 정확하게 제가 얼마나 불편한지가 안 보일 텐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불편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내리면 편합니다. 내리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라시라는, 나라시라는, 나라시가 정확한 맞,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괜히 했다가 어, 괜히 느낌 일본말 같기도 하고, 국제화 시대에 일본말 쓰는 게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하간 나라시로 걸 때는 요 느낌으로 걸어야 되는데 이제 요 그립이 좋다는 거. 요 그립, 요 그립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손목은 어떻게 쓸까요? 지금까지의 스윙은 요, 요런 느낌 아니면 뭐 요런 느낌이니까 보통 요렇게 많이 썼죠. 근데 나라시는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 저, 정확히 보일까 모르겠네요. 앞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갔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 상태가 지금 열로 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열로 간 겁니다. 가서 나갈 때, 나갈 때 이렇게 스윙 나가죠. 요 스윙 나갈 때 손목이 어떻게 쓰자? 따다다다단단 이렇게 쓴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자, 요 범위가 좁고 날, 넓고는 그냥 상황에 따라 응용하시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찬스볼이다 그러면 내가 이거 한 방에 이거 한번 해야겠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냥 쫙 가는 거고, 만약에 어, 좀 빨리 볼이 빨리 왔어요. 근데 내가 그래도 해보고 싶어. 그러면은 좀 빠르게 요거만 갖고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적당히 응용 있게 응용력을 갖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손목은 하여튼 요런 느낌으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몸은 어떻게 할 거예요? 몸이 약간 중요합니다. 자, 그냥 앞으로 들어가는 것도 물론 좋긴 한데 아무래도 꺾죠. 그러니까 하면서 살짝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숙여준다는 느낌으로 가면은 좀 더 볼이 날카롭게 들어가요. 에... 이해가 되셨나요? 자, 여기서 자, 자세가 이렇게 나왔죠? 나왔죠? 나와서 들어갈 때 확. 네, 자, 여기서 확. 이해하셨나요? 자, 이렇게 갔다가 오면서 확. 이해하시겠죠? 카트볼도 마찬가지예요. 카트, 근데 민볼이 가장, 민볼일 때가 가장 이런 게 많고, 카트볼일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긴 하지만 좀 팔 스윙을 약간 그 공, 카트볼을 올릴 수 있도록 손목을 살짝 위쪽으로 좀 더 써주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쫙 나가게 되는 거죠. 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예. 너무 어렵게 가는 것 같습니다. 쉽게 갈게요. 그냥 여기서 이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수그려주면서 가면 확실히 좀 더 잘 먹는다, 회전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령은 어, 공이 가까이, 그러니까 공을 보통 일반적으로 공을 가까이에 놓고 치잖아요. 근데 이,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에서 치면 이, 예, 이상한 사람처럼 됩니다. 갑자기 막 이렇게 치게 됩니다. 막. 이, 그렇게 치시면 안 돼요. 좀 거리를 좀 두시는 게 좋아요. 거리를. 거리를 좀 두시는 게 좋아요. 예. 너무 멀면 안 됩니다. 너무 멀면 이게 막 허우적대게 돼요. 막 여기서 허우적대지 마시고 어느 정도 적당한 거리를 두는데 그냥 이것보다는 좀 멀리서 나왔을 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거리가 멀면 멀수록 회전 꺾이는 건 더 꺾입니다. 예. 근데 너무 멀면 공이 안 맞겠죠? 예. 멀리 하라고 했으니까 멀리 해야지 했는데 공도 공이 없는 데다 헛스윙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좀 거리가, 거리를 좀 냅두고 걸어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맞추려다 보니까 확실히 공, 몸이 이렇게 확 돌아야겠죠. 확 안 돌면은 이게 제대로 맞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딱 여기서 보고 공을, 몸을 확 돌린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이게 안 되죠. 예. 또 이상하게 됩니다. 이렇게 탁구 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치시는 분 있어요. 아, 그분 존중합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근데 이 기술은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쉽지 않아요. 이렇게 나가니까 몸을, 자, 이렇게 했다가 나라시로 건다. 이 자세가 딱 나와야 됩니다. 어, 이 자세가 딱 나와야 됩니다. 쫙, 쫙, 이 느낌. 지금 거리감이 살짝 안, 잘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거울, 그 제가 실제로 연습했던 그 앞에 거를 이렇게 보시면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거리로 하는지가 보이실 거예요. 그, 그 정도 거리, 그 정도 이상보다는 한 그 정도 거리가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 잘 모르겠네요. 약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네, 나라시 드라이브는 충분히, 네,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좀 더 날카롭고 좀 더 강하게 거실 수 있을 테니까, 예, 많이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오늘도 어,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이제 그 지금부터 하는 강의들은 사실상 응용들이 많아요. 거의 다, 예, 뭐 물론 플릭이나 이런 것도 하긴 할 건데, 이제 말씀하셨던 리시브나 이런 것들도 꼭 준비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다음 강의는 감아서 거는 드라이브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감는 걸 먼저 해야 되는데 순서가 아주 뒤죽박죽입니다. 이게, 어, 감는 거, 요거 하는 거 원래 요게 더 많이 안 쓰거든요. 이게 더 많이 쓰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걸 했으니까 이걸 먼저 했습니다. 적당히 그냥 강의 여러 개 있으니까 대충 필요하신 걸 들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순서는 없습니다. 예. 어, 감는 드라이브에 대해서 다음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어, 감는 드라이브도 어떻게 거나 자세나 이런 것들, 저 친구는 저렇게 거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어, 이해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